네, 가성비도 좋고 사이즈도 큼직한 화분이죠. 아트방 화분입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굽다리 이렇게 봐주시고요. 흙이 여기서부터 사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자는 거예요. 이런 분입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14 보시면 됩니다. 14에다가 키는 한 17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근사하죠? 한 개당 25,000원씩 가겠습니다. 낮게 판매할게요. 꽃 색깔 적어주세요. 꽃 색깔 적어주세요. 낮게 한 개당 25,000원씩 가겠습니다. 사이즈 큼직해서 아주 좋습니다. 네, 빨간 색깔, 노란 색깔, 이런 색깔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재드릴게요. 이거 한 14 보시면 됩니다. 이거 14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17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들입니다. 꽃 색깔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개당 25,000원씩 가겠습니다. 일전에 판매를 했던 돌담분입니다. 화분이 이제 <laughs> 없어요. 이렇게 딱 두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빨간 꽃, 보라꽃이 있어요. 가격이 너무 좋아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어요. 13입니다. 입구 13이고요. 높이도 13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24,000원씩입니다. 2종 이렇게 해가지고 48,000원에 무료택배 안 되지만 해드릴게요. 무료택배 하겠습니다. 네, 2종에 48,000원. 가벼우면서도 아주 군생도 신기 좋습니다. 무겁지가 않아요. 예쁩니다. 화분 참 예쁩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그런 화분입니다. 네, 큼직하고 또 사이즈가 좋은 롱분입니다. 요즘 에어니엄 속에도 심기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생긴 형태도 아주 예쁘고요. 늘씬합니다. 키 한번 볼까요? 키가 22 정도 보시면 돼요. 22 정도, 21.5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입구 사이즈는 14 보시면 됩니다. 입구 14 보시면 되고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48,000원이에요. 낮게 판매도 가능합니다만 낮게 48,000원씩 가겠습니다. 두 개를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9만원 할인해서 9만원 드릴게요. 두 개 나란히 놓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이종 나란히 놓고 쓰시면 아주 근사할 것 같습니다. 네, 깔끔하고 예쁜 화분입니다. 이렇게 다리 굽다리랑 이렇게 돼 있고요. 늘씬하게 돼 있습니다. 자그마한 애들, 쬐끄만 애들 심어주기 좋은 그런 분이죠. 이렇게 있습니다. 색깔이 다 예뻐요. 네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입구 사이즈는요, 5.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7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한 개당 13,000원씩, 4종이면 52,000원이지만은 네, 할인해서 50,000원에 가겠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깔끔하고 예쁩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깔끔하고 예쁘게 나왔죠? 조그마한 화분들 필요하신 분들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맨 앞줄에 놓고 쓰시기 좋습니다. 4종에서 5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장미꽃이 있는 화분입니다. 요것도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너무 예쁘죠? 깔끔합니다. 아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개당 3만원짜리지만은 할인 많이 해드릴게요. 요것도요. 4종을 이렇게 묶겠습니다. 4종 묶어서 할인 많이 해서 <laughs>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요. 9.5 정도 보시면 돼요. 10cm 거의 다 나옵니다. 높이는 11 보시면 되고요. 12만 4종이면 12만원이지만은 25,000원씩 해서 10만원에 가겠습니다. 따끈따끈한 신상이지만 할인 많이 했어요. 10만원에 가겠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요. 이렇게 예쁩니다. 네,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이렇게 예쁜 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선영 공방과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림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한 개당 3만원짜리지만은 4개를 4종을 이렇게 나란히 놔야 예쁠 것 같아서 4종으로 묶어서 할인 많이 해드릴 거예요. 네, 입구 사이즈가요. 9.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1 정도 보시면 됩니다. 한 개당 3만원이면 12만원이지만은 25,000원씩 하겠습니다. 25,000원씩 계산해서요. 4종에서 10만원 가겠습니다. 할인 많이 했습니다. 네, 낮게는 3만원씩 나가겠습니다. 4종 가져가시면은 나란히 놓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네, 신상입니다. 들꽃 공방이고요. 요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소녀가 하나씩 다 이렇게 올라 앉았어요. 이렇게 너무 귀엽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굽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그마한 군생들이나 뭐 빨간 포트 큼직한 애들 심어주기 좋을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26,000원씩이에요. 3종 78,000원입니다. 조금 할인해가지고 75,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입구 사이즈는요. 9.5 보시면 돼요. 9.5에다가 높이는 7.5 보시면 됩니다. 자그마한 군생들 심어주기 귀여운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쁘죠? 이런 애들입니다. 3종 묶어서 75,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목대이들 애들 싣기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꽃조각 이렇게 되어 있죠? 이런 분입니다. 요거는 원형 형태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살짝 이런 굴린 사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27,000원씩이에요. 입구가 11이고요. 낮게 판매도 가능합니다. 11 보시면 되고 요거는 또 한 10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도 요거는 14 보시면 되고 요거는 13.5 정도. 요거 키가 조금 작네요. 두 개 이렇게 묶어서 가겠습니다. 27,000원씩 두 종, 2종이면은 54,000원이지만 50,000원에 갈게요. 네, 50,000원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키가 좀 있는 분입니다. 이렇게, 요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생긴 형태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30,000원짜리입니다. 요것도, 낮게는 한 개당 30,000원씩 판매할 거고요. 2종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이제 할인 좀 해드릴게요. 60,000원이지만 2종에 55,000원에 가겠습니다. 아주 저렴하게 소개합니다. 입구 11 보시면 되고요. 11 보시면 되고, 키는 17 정도. 이렇게 17.5 정도 나오네요. 이런 분들입니다. 예쁘죠?
에오니엄 속에도 심어주면 딱 좋을 것 같은 그런 분입니다. 아주 근사합니다. 색감도 예쁘고요. 깔끔하네요. 아주요. 네, 크리스탈 공방 화분입니다. 사이즈가 엄청 크네요. 이렇게 큼직한 화분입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그림이 사방팔방 다 있습니다. 뒷부분까지 그림이 다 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한 개당 63,000원입니다. 두 가지 색깔이 컬러가 나왔어요. 뒤 옆모습이고요. 앞모습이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합니다. 다리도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는 63,000원씩이지만은 이 종을 같이 묶을게요. 묶어서 할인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13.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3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63,000원이지만은 55,000원씩 갈 거예요. 2종 해가지고 11만원에 가겠습니다. 63,000원씩 2종이면은 126,000원이지만은 110,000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서요. 이렇게 아주 큼직하니 좋습니다. 종이컵을 이렇게 놨을 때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세요. 큼직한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분입니다. 2종에서 할인 많이 해서 11만원 가겠습니다. 네, 직사각분입니다. 수다쟁이 직사각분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한 개당 22,000원씩 계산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분이 아주 좋죠? 쓰시기 좋, 굽다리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여기 1번으로 갈게요. 요거는 입구 사이즈가요 9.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또 높이도 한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9.5, 9.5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요거 1번 세트입니다. 44,000원 무료 택배 해드리겠습니다. 요거는 2번 세트고요. 그림만 봐주세요. 그림들이 너무 예쁩니다. 깔끔하니 아주 예쁘죠? 이렇게 뒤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어요. 굽다리까지 다 돼 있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44,000원에 무료 택배 해드리겠습니다. 4개 다 해놓고 쓰셔도 예쁠 것 같네요. 네, 그림이 또 예쁜 분이죠. 수다쟁이 분입니다. 이렇게 사람 소녀의 뒷모습이 있는 그런 그림이에요. 아주 그림이 예쁩니다. 이렇게 사이즈도 큼직하게 나왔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뒷도 한번 이렇게 나왔고요. 요거는 한 개당 29,000원씩입니다. 굽다리 이렇게 봐주세요. 29,000원씩입니다. 요거 두 개씩 묶어서 갈게요. 두 개 묶으면은 58,000원이지만은 조금 할인해서 55,000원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9cm 보시면 되고요. 9에다가 높이도 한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9.5, 10cm 거의 다 나오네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 1번 들어갈 거고요. 1번 그림입니다. 그림 다 예쁩니다. 이렇게 해야지. 너무 예쁘죠? 꽃을 들고 있는 소녀의 모습입니다. 1번 그림, 1번 세트고요. 요거 2번 세트는 모자를 쓴 그런 소녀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2번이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뒤도 이렇게 봐드릴게요. 요거 2번으로 가겠습니다. 2종 할인해서 55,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가성비가 진짜 좋은 화분입니다. 서현분입니다. 신상이에요. 이런 분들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굽다리 이렇게 다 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한 개당 5,000원씩 가겠습니다. 빨간 포트 넉넉하게 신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죠? 이런 분입니다. 이런 그림이 있고요. 나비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나비가 요것도 같이 똑같이 5,000원씩 가겠습니다. 요거 5종 이렇게 5종씩 묶었어요. 좀 10종입니다. 10종에서 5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5만 원이 너무 괜찮죠. 입구 사이즈가요, 7cm 보시면 되고요. 7에다가 높이는 8cm. 제일 많이 쓰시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렇게 좋습니다. 사이즈 쓰시기 좋고요. 무난하게 손에 잡히는, 하나 딱 잡히는 스타일이라 쓰시기 좋습니다. 굽다리 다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예쁩니다. 네, 10종에서 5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사이즈가 큼직한 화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반지 스타일로 생겼어요. 예쁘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에는 또 화려한 보석 작업까지 다 해준 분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쪽을 살짝 늘려줘 가지고 식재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굽다리는 이렇게 돼 있고요. 한 개당 2만 원짜리예요. 입구 사이즈가 재면요, 11, 뭐 11.5 정도 보시면 돼요. 11.5, 키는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종이면 6만 원이지만은 할인해 가지고 55,000원 가겠습니다. 종이컵을 놨을 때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세요. 네, 가격도 좋고 화분이 가볍습니다. 무겁지가 않아요. 이렇게요. 무겁지가 않습니다. 공이 많이 들어간 화분입니다. 아주요. 3종에서 55,000원 가겠습니다. 네, 코사지가 아주 예쁜 분입니다. 혜미공방 분입니다. 이렇게요. 장식용, 이렇게 장식용으로 쓰셔도 예쁠 정도로 이렇게 예쁩니다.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12,000원씩 갈게요. 12,000원씩 이렇게 6종을 가겠습니다. 6종이면 72,000원이지만은 할인해서 66,000원에 가겠습니다. 그러면 한 개당 11,000원씩 다 뺐죠. 네, 62,000원씩 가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내경을 재겠습니다. 4cm 보시면 되고요. 4cm에다가 키는 한 5cm? 5.5? 5.5 정도 보시면 돼요. 5cm 내지 5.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작은 분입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예쁜 콩분 찾으시는 분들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육이를 안 심고 그냥 놔두고 봐도 예쁩니다. 아주요. 네, 6종에서 할인해가지고 66,000원 가겠습니다. 네, 초롱공방입니다. 신상이죠. 이런 애들입니다. 사이즈가 큼직한 애들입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한 개당 10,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가 좋아요. 가볍습니다. 무겁지 않고요. 이렇게 5종을 묶었습니다. 5종 묶어서 50,000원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1.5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또 한 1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리도 이렇게 돼 있어서 아주 쓰시기 좋고 전쪽을 살짝 늘려줬어요. 쓰시기 좋습니다. 색깔이 노랑하고 주황이 예뻐서 어떻게 하나씩 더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5종에서 50,000원에 가겠습니다. 사이즈 큼직하고 가벼워서 좋습니다. 아주 신상입니다.
네, 그림이 예쁜 롱분입니다. 이렇게 보석 작업까지 다 돼 있는 이런 분인데, 햇빛에서 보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반짝반짝 빛나는 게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라꽃하고 오렌지 꽃이 있습니다. 가격도 좋아요. 입구 사이즈가요, 얘는 한 13 정도 보시면 되고, 요거는 한 12.5 정도. 이거 입구가 조금 작네요. 키는 더 크네요. 근데요, 요거는 키가 또 한 16.5, 요거는 키가 한 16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25,000원씩입니다. 2종 이렇게 같이 해서 50,000원에 가겠습니다. 2종에서 50,000원에 가겠습니다. 에오니엄 속에들 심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 큼직합니다. 사이즈요. 꽃향기분입니다. 사이즈가 좋죠. 이번에 거는 원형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군생 두시기 괜찮습니다. 꽃향기분은 밑에 이렇게 뚫어주시는 거 알죠? 예, 한 개당 요거 28,000원씩입니다. 물구멍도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트로 뚫어주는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한 9.5 정도, 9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9cm에다가 높이도 한 8.5 정도 보시면 됩니다. 굽다리 이렇게 다 있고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보면은 뒤도 이렇게 돼 있고요. 약간 뭐라 클래식하다 그럴까요? <laughs> 그런 느낌이 들어요. 화분이 질리지 않는 그런 화분입니다. 한 개당 28,000원씩이고요. 3종이면은 84,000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80,000원에 가겠습니다. 3종에 80,000원 가겠습니다. 사이즈 큼직해서 군생도 심어놓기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이런 애들이에요. 본톱은 신상입니다. 이렇게요. 그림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그림도 예쁘지만은 굽다리 이렇게 됐고요. 전쪽을 또 이렇게 줬습니다. 전쪽은 조각까지 만들어 주셔가지고 여기 또 한층 더 예쁘네요. 창가에 꽃이 있는 그런 그림 같아요. 한 개당 16,000원씩입니다. 이렇게 입구 재보면요. 입구 11 보시면 되고요. 11에다가 키는 한 12 보시면 돼요. 4종에서 64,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4종에서 64,000원 가겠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화분입니다. 가벼우면서도 아주 예쁘고, 꽃도 아주 독특하면서 예쁩니다. 아주 상당히 그림을 아주 예쁘게 만들어주신, 잔잔하면서도 예쁜 것 같아요. 64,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본토공방분입니다. 실용적으로 쓰기 좋은 그런 화분인 것 같아요. 가격도 괜찮고 무게도 무겁지 않습니다. 이렇게 예쁘고요. 안에는 또 이렇게 다 보석 작업을 해줘가지고 한층 더 예뻐 보이는 그런 화분입니다. 색감도 다 예뻐요. 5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5개에서 50,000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9cm 보시면 돼요. 9cm에다가 키는 또 한 10cm 보시면 됩니다. 입구 9cm면은 뭐 웬만한 애들 다육이 신기 괜찮습니다. 자그마한 군생도 신기도 괜찮고요. 생긴 형태가 살짝 전쪽을 이렇게 몰아준 화분이에요. 이렇게 몰아줬습니다. 사실은 조금 더 커요, 화분이. 그렇지만은 전쪽을 살짝 이렇게 몰아준 화분입니다. 이런 화분들이 다육이를 심었을 때 위에서 내려다보면 너무 예쁘죠. 네, 5종에서 50,000원 가겠습니다.
네, 프로방스 화분입니다. 이렇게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다리랑 봐주세요. 사탕같이 돼 있습니다. 다리가 사탕같이 돼 있습니다. 예쁘죠? 깔끔하고 예쁩니다. 한 개당 24,000원씩이에요. 요거 3종을 묶겠습니다. 할인 많이 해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8cm 정도 보시면 돼요. 8cm에다가 높이는 한 7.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24,000원이면은 72,000원이에요. 3종이면은. 하지만은 할인 많이 해서 요 6만원에 가겠습니다. 작은 분하고 이렇게 비교했을 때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런 분이에요. 요거 16,000원짜리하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죠? 이런 분입니다. 3종에서 할인해가지고 6만원에 가겠습니다. 네, 귀여운 분입니다. <laughs> 이번에는요. 강아지가 한 마리 이렇게 앉아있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안에는 보석 작업이 다 돼 있고 이렇게 예쁩니다. 뒤도 이렇게 예쁘게 나왔네요. 뒤도 이렇게 돼 있어요. 앞뒤가 다 예쁩니다. 요거 한 개당 3만원짜리입니다. 전쪽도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요. 핑크도 한번 봐주세요. 핑크도 예쁩니다. 뒤도 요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앞뒤가 다 예쁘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쁩니다. 그죠? 요것도 뒤도 이렇게 돼 있고요. 한 개당 3만원씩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11 보시면 돼요. 11, 외경은 11.5 보시면 되고요. 폭도 한번 재볼까요? 직사각분이라 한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화분의 높이는 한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굽다리가 다 있습니다. 굽다리 있어요. 3종이면 9만원이지만은 할인해 가지고 85,000원에 가겠습니다. 3종 낱개 판매도 가능하고요. 낱개는 3만원씩 가겠습니다. 3종 다 하시는 분한테는 85,000원 가겠습니다. 네, 와인잔 모양의 화분입니다. 이렇게요. 와인잔으로 되겠습니다. 흙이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차는 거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만큼에서 흙이 차는 거죠. 요만큼에서 흙이 차는 겁니다. 이런 분입니다. 작은 분 앞에다가 놓기 딱 좋습니다. 이렇게 작은 분들 놓고 놓기 좋은 그런 분이에요. 한 개당 8,000원씩입니다. 4종 묶겠습니다. 4종에서 4종하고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입구 사이즈가요, 9.5 보시면 돼요. 9.5 보시면 되고요. 키는 12 정도 보시면 돼요. 요것도 큼직한 애입니다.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건 한 개당 16,000원이에요. 이렇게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굽다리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본토 공방이죠. 요건 16,000원짜리 두 개 놓습니다. 요거는 입구 사이즈가요, 입구가 14 보시면 돼요. 14 보시면 되고 키는 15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묶겠습니다. 64,000원이에요. 계산하면은 64,000원이지만은 60,000원에 가겠습니다. 큼직한 요런 애들은 사이즈가 큼직해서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사이즈 좋죠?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전부 6종 해가지고 할인해서 60,000원에 가겠습니다.